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된 지 이제 막 두 달이 지났습니다. 유독 미워하는 사람이 많았던 선거였지만 시작은 좋았어요. 당선 후에는 지지층의 기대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문재인이 망쳐놓은 사회 곳곳에 온갖 부조리와 거짓말들을 뒤집기만 해도 역사에 남을 대통령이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어요. 대통령 후보로서 선거 내내 주장했던 가치들, 자유를 강조하는 변화가 속속 쏟아졌어요. 정부 권한은 줄이고 공무원의 도장 찍기 권력을 없애고 세금도 깎고 기업에게 기업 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겠다는 선언들, 모든 자유세계로부터 등을 돌리는 정신 나간 행보만 했던 문재인이 망쳐놓은 외교, 동맹 진영 국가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적을 적으로, 친구를 친구로 정의하는 외교 기조, 북괴와 결탁하고 적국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행태를 끝내고 북괴에게 가족을 잃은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 노조의 떼법에 강경하게 대처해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지 않게 하겠다는 원칙, 순식간에 나라의 모든 것들이 자리를 잡아가는구나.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두 달이 지난 지금 지지율이 자꾸 떨어져요. 계속 떨어집니다. 잘못한다가 잘했다를 앞지르는 데드크로스가 고작 취임 한 달 반 만에 발생했는데 딱히 올라갈 동력은 보이지 않는 상태예요. 어쩐 일일까요? 지지율은 숫자에 불과하다. 일희일비하지 않겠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대통령 선거가 끝나자마자 매주 새 대통령 지지율을 조사해서 발표하고 새 대통령이 취임도 하기 전에 차기 대통령은 누구를 지지하냐는 여론조사를 하고 앉은 정치병 국가예요. 지지율에 너무 매이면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 그러나 전광판을 아예 안 보고 갈 수는 없죠. 대통령 지지율은 결국 국정 동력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미국에서는 지지율을 approval rate라고 부릅니다. 직역하면 인정 비율 또는 승인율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말 그대로 정치인의 행동이나 정책을 유권자가 얼마나 인정하고 얼마나 승인하는지를 말해주는 지표가 바로 지지율이라는 겁니다. 문재인이 온갖 실정에 외교 재앙을 벌이면서도 전가의 보도로 휘둘러대던 방어 논리가 바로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지지한다 이따위 얘기였어요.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 광기를 지지하고 있으므로 저 개판을 쳐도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또 실제로 받아들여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내 자신을 남에게 투영해서 판단하는 경향이 매우 짙습니다. 내 생각이 옳은가? 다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므로 내가 옳구나. 다수가 나와 생각이 다르므로 내 생각이 틀렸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대세를 거스르는 주장을 하는 걸 매우 꺼려요. 여론조작과 선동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죠. 나는 자유를 갈망하는데 여론조사를 했더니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사회주의가 더 좋다네. 아, 그럼 내가 틀렸구나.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말 꺼내면 싸움이 벌어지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반대로 지지율이 낮으면 모든 행동, 모든 정책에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통령의 지지율이 임기가 끝나가면서 떨어져서 말의 무게가 실리지 않는 상황을 레임덕이라고 부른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세요.
지지율이 너무 떨어지면 여당마저도 대통령에게서 등을 돌리게 됩니다. 다음 선거를 치러야 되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고작 두 달 만에 지지율이 떨어지는 상황은 거기에 호들갑을 떨면서 질질 끌려다닐 이유는 없다고 하더라도 우려되는 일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왜 지지율이 떨어질까요? 원인을 알아야 대책이 나올 수 있겠죠. 우선 정권 초기부터 계속 쏟아지는 인사 잡음도 한 가지 요소일 거예요. 저는 무자격자, 구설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지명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계속해왔습니다. 문재인도 그랬다, 문재인보다는 낫다는 말로는 부족해요. 문재인 정권을 정상적인 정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문재인과의 비교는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일일 뿐이죠. 첫 내각에서 음주운전 경력자조차 걸러내지 못했다는 것은 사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입니다. 정권 중반쯤에 한두 명이 나온 것과는 임팩트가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이런 잡음은 그냥 작은 한 축일 뿐이라 생각합니다. 지지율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은 뭐냐? 기본적으로 반대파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지난 대선은 역사상 가장 감정적으로 격앙되어 있는 대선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선거는 아마도 더욱 광란이 벌어질 것이라고 기대가 되지만 어쨌든 지난 대선에 국민 대부분이 강한 감정이입을 했고 이는 높은 투표율로 그대로 드러났어요. 어느 쪽이든 칭찬 하나 비판 하나도 곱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선이 끝난 지금도 반대파는 여전히 반대파예요. 오히려 더 뭉쳐서 이재명이 아니라면 그냥 나라를 뒤집어 엎어버리자, 망하게 하자는 각오를 다지고 있는 겁니다. 그게 국민의 절반 가까이예요. 취임한 지 이제 겨우 두 달, 솔직히 두 달 만에 대단히 잘못한 게 있다는 것도 이상하고 대단히 잘한 게 있다는 것도 이상한 일입니다. 그런데 취임 두 달이 채 되지도 않은 시점에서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대체로 못함보다 매우 잘못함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은 그만큼 그냥 앞뒤 따지지 않고 무조건 잘못했다는 평가를 던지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직 매우 잘못할 뭔가가 없었으니까요. 어차피 그냥 일거수일투족이 다 잘못됐고 다 못하고 있다고 말할 사람이 넘쳐난다는 얘기입니다. 걷는 것만 보고도 걸음걸이 매우 못함이라고 평가할 사람이 국민의 수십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런 와중에 원래 결집력이 약한 젊은 층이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불만이 여기저기서 나와요. 여가부도 폐지 안 시켰다. 군인 월급 이백만 원도 안 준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따로 다른 영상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긴 얘기인데 주제와는 약간 다른 얘기라서. 어쨌거나 국민 절반은 반대 예약, 지지층의 상당수는 쉽게 흩어지는 사람들, 이런 상황에서는 지지율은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는 게 정치겠죠. 그런데 국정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드라이브를 잃은 것 또한 사실이에요. 어마어마한 변화가 몰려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개혁은 더디고 조심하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국민의 입장에서는 크게 뭔가 보이지는 않고 체감할 수 있는 뭔가가 없는 것이 사실이에요. 노조 다 작살낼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강경하게 대처하더니 이내 흐지부지 돼버렸죠. 지난 오 년간 입 딱 닥치고 있던 노조들 벌써 고개를 들고 설치기 시작하는데 제대로 컨트롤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오 년 내내 저짓을 점점 더 심하게 할 텐데 정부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으나 아직 눈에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최저임금의 폐해에 대해서 그렇게 힘있게 싸워놓고는 막상 정부가 구성되니까 오 퍼센트나 되는, 지금 경제 사정을 생각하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인상률이면 물론 지난 정권들과 비교를 해봐도 문재인 정권 초기를 제외하면 굉장히 높은 인상률에 사인을 해버렸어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막아줄 줄 알았다. 자영업자들은 이런 실망감을 표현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부동산, 그야말로 하루가 급한 문제죠. 뭔가 빨리 시장에 대한 신뢰가 회복될 수 있는 대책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대책이 나와줘야 된다는 것은 새 걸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있는 걸 없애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뭐 하나 나오는 게 없어요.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뭘 내놔도 통과가 안 된다 꽂히더라도 뭔가 제시는 해야 되는데 딱히 보이지 않죠. 시장에 모든 것을 맡긴다는 원칙이 바로 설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안보 이슈에 대한 대처 그리고 외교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었으나 안보나 외교는 성과를 보려면 장기간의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두 달 만에 성과로 증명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밥을 일곱 끼나 혼자 처먹으면서 십삼억 중국인과 함께 먹은 거다, 이렇게 우기는 그런 대단한 성과를 낸다면 모를까. 너무 위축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뭘 해도 칭찬받기는 어려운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활동이 움츠러들고 위축되는 것이 아닌가. 과감한 스텝을 떼는 것을 다들 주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나 반대파가 사사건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려고 진을 치고 있을 때 그것을 돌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책 잡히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시비를 걸려고 이십사 시간 대기를 타고 있는데 어떻게 그걸 빠져나가겠어요? 책은 무조건 잡히고 욕은 무조건 먹는 거예요. 그걸 빠져나가려고 들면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책을 잡을 거리를 한없이 던져줘서 이슈에 파묻히게 해야 돼요. 잘못을 하라는 게 아니라 스텝을 떼라는 겁니다. 아침에 나온 거 까려고 글을 쓰고 있는데 점심 때 뭐가 또 나오고 저녁 때 뭐가 또 나왔네? 그걸 까려고 밤새 준비했더니 다음날 아침에 친기업, 친시장 정책을 세 가지나 한꺼번에 발표하네? 그거 내용 파악도 못했는데 저녁에 뭐가 또 나오네?
끝없이 퍼부어야 되는 거예요. 오십이 시간 얘기가 식기도 전에 최저임금을 공격하고 그 논의가 끝나기도 전에 종부세를 깎고 그거 욕하려고 시동을 걸기 막 시작하는데 상속세 폐지를 들고 나오고 좌파들 안 되는 영어로 상속세 해외 사례 조사하다가 실제로 한국이 세계에서 제일 높으니까 할 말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는 사이에 임대차 삼 법 폐지안이 올라오고 그거 욕하는 기사가 완성도 되기 전에 법인세 인하안을 얘기하고 법인세 인하한다고 욕하면 보유세 인하하고 보유세 인하한다고 욕하면 양도세도 인하한다고 하고 양도세 인하한다고 욕하면 취등록세도 깎아준다고 하고 은마 아파트 재건축 푼다고 발표를 하고 쟤네들이 부자 개발이네 뭐네 개소리를 시작하려는 찰나에 창신동 전부 다 갈아엎는다고 발표를 하고 한경오가 창신동 가가지고 도시 재생이 어쩌고 하면서 그 쓰레기 같은 벽화 사진 막 찍고 있는데 중림동 만리동 재개발한다고 발표하고 그 다음날 바로 청량리 일대 전부 다 재개발한다고 발표하고 이래야 내가 짠 판, 내가 만든 운동장에서 상대방이 뛰게 하는 겁니다. 내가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끌려다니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정책이 하나 둘 현실화되고 실물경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그때 사람들이 마음을 돌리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야 비로소 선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 삼십 년 소원인데 죽기 전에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달에 우리 동네 재개발 시작해. 공무원이 허가를 안 해줘서 십 년째 막혀 있었는데 이제 허가가 아니라 신고 대상이래. 그냥 하면 된대. 아버지가 하시던 중소기업 계속 경영만 하면 상속세가 유예된대. 이런 변화가 쌓이고 쌓여서 정치 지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거죠. 상대에게 개소리를 탑처럼 쌓을 시간을 주면서 상대의 비난을 피해갈 방법은 없습니다. 욕을 먹지 말아야지 그 고민만 하다 보면 정책을 내놓지를 못하고 추진하려던 걸 욕을 안 먹으려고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내놓으니까 신선함도 임팩트도 없고 지지자들은 이게 문재인과 뭐가 다르냐고 욕을 하고 좌파는 어차피 뭘 해도 욕할 거니까 욕을 하고 가끔씩 팔다리 다 잘라버린 정책을 내놓으면 뭐합니까? 욕할 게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대로 타겟이 돼서 앞뒤 탈탈 털려서 욕을 먹고 지지자들은 정책이란 게 이런 거밖에 없냐고 욕을 하고 하도 욕을 먹어서 사람들이 다 그게 안 좋은 정책인 줄 아니까 추진을 못하고 이제는 하는 게 없다고 욕먹고 그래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정책을 못 펴고 겨우 하나 내놨더니 또 탈탈 털리고 악순환이잖아요. 이 악순환을 깨는 방법은 뭐냐? 국힘당이 통째로 좌로 전향을 할 게 아닌 다음에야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판을 내가 짜는 거예요. 남이 짠 판 위에서 놀아나는 게 아니라. 군대에서 막 자대 배치를 받은 이등병이 뻔한 실수를 하거나 쉬운 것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어리버리를 깐다고 표현을 하죠. 뭔가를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욕먹지 않기 위해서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욕을 안 먹을지를 고민하는 사람은 누구든 어리버리를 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선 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윤석열 후보는 자기 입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때 지지율이 올랐고 남이 떠먹여주는 여의도 문법 헛소리를 읊으면 지지율이 쭉쭉 빠졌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때 지지율이 올랐고 중도가 어쩌고 확장이 어쩌고 망령들이 옆에서 간신짓을 할 때 지지율이 빠졌어요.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는 너무도 자명해요. 자유라는 원칙. 그 어떤 개소리도 자유 앞에서는 명분을 잃는다는 그 원칙. 대통령이 됐다고 칭송을 하는 게 아니라 대선 랠리 후반부에 윤석열 당시 후보 입에서 나온 공약이나 정책 중에 잘못된 건 없습니다. 자유 얘기하면 죽는 줄 아는 한국 정치판에서 취임사에 서른다섯 번이나 자유를 말하던 사람이에요. 국힘당에 늘 지적되던 게 원칙이 없는 정당이라는 겁니다. 웃기게도 밖에서 들어온 윤석열 대통령이 국힘당에서 가장 원칙이 있는, 적어도 그걸 가장 많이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이미 세계 역사가 그 선택이 옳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데 무엇이 걱정된다는 말입니까? 지금 이대로는 총선도 진다는 말이 벌써부터 나옵니다. 총선 이 년이나 남았어요. 지금 이대로는 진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죠. 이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 이대로 끌려다니면 지는 거죠. 지금은 몰아쳐야 할 때입니다. 지금 몰아치지 못하면 다음 총선도 민주당이 먹을 거고, 그렇게 되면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오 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총선 승리는 드라이브 없이는 안 됩니다. 저는 인수위가 취임식을 하자마자 대통령령으로 취소하고 없애버릴 규제 리스트를 만들어서 가지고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의외로 그런 게 없었죠. 대선 기간과 비교해서 평가를 하자면 지난 두 달간 보여준 모습은 윤석열답지 못합니다. 그게 지지율이 빠지는 이유예요. 우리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보고 뽑았는데 국정이 윤석열답지 못하니까. 그러나 문제의 진단이 클리어하면 그만큼 해결도 쉬운 겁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